Alright, alright, alright.
안녕하세요, 박우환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영입니다. 오늘은 저희 부부의 사랑스러운 러브하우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저희 집 출입문인데 복이 들어오는 이런 종을 달았어요. 뭐가 많이 들어와. 이거는 엄청 큰 신발장이에요. 여기는 중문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따라라라라. 여기는 거실이에요. 참 간소하죠? 소파는 원래 없었는데 올해 들어와서 제가 허리가 너무 아프다고 해서 샀거든요. 여기는 저희 가족 사진이에요. 지금은 큰딸 사진이 너무 많죠? <laughs> 둘째 돌 사진, 그리고 첫째 돌 사진. 보세요. 여러분, 가운데 가족 사진 뭘로 보이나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하트예요. 저희는 사랑이 넘치는 가족이니까요. 이거는 제가 키우고 있는 화분이에요. 처음에 사왔을 때는 꽃이 엄청 많이 피고 이뻤는데 점점 키우면 키울수록 시들시들해져요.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저는 화분 관리 체질이 아닌가 봐요. TV고 해바라기 시계인데 이것도 복이 들어온다 해가지고 해바라기로 샀거든요. 근데 복이 들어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주방에서 본 거실 모습이에요. 여기 지금 보시는 것이 저희 집 주방이에요. 우리 집 컵들, 여러 가지 컵, 그리고 참 웃긴, 자, 여러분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비키니 소주컵입니다. 포인트 부분도 아주 죽여주죠. 이거는 정수기, 의자 두 개도 있고, 애들이 자고 나면 저희 부부가 여기 앉아서 한 잔씩 하곤 한답니다. 우리 집 냉장고.
나 지나가.
주방은 주부들이 제일 좋아할 만한 디귿자 주방이에요. 원래 가스레인지 됐는데 너무 기름이 새가지고 전자레인지로 바꿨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전기비는 얼마나 안 나오더라고요. 여기 보이는 주방 가구는 다 제가 손수 리폼한 거예요. 하나하나씩 다 뜯어서 원래는 이런 누런 색깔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다시 리폼해서 짜잔 이렇게 아름다운 화이트색으로 바꿔놨답니다. 어때요? 더 이쁘죠? 누리끼리한 색보다 주방이 더 환해진 느낌이에요. 여기 아래 것도 제가 다시 다 한 거예요. 위에는 화이트, 아래는 블랙으로 이렇게 톤을 맞췄답니다. 거실에서 본 주방 모습이에요. 여기 방이 두 개 있어요. 일단 먼저 저희 안방부터 볼게요. 저희는 애들이 아직 어리다 보니까 애들만 위해서 집을 꾸몄답니다. 그래서 집에는 되도록 아무것도 없어요. 애들이 크면 좀 인테리어를 좀 바꾸거나. 여기는 부부 침실에는 화장실이에요. 샤워기, 세면대, 변기도 따로 있고요. 애들 때문에 화장대를 설치 안 해가지고 화장품은 여기에 다 있어요. 여기도 보이면 저희 결혼 사진이에요. <laughs> 여기는 부부 침실이지만 저랑 애들만 자고 있어요. 의도치 않게 저희 부부는 각방을 쓰고 있답니다. 애들이 유난히 아빠가 들어오면 잠을 안 자거든요. 키우는 어항이에요. 구피랑 이거 뭐를 물고기들이 엄청 많아요. 원래 한두 마리였는데 새끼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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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새끼 낳다 보니 이렇게 많이 됐어요. 우리 결혼 사진이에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 저희 방이에요. 컴퓨터, 여기서 가끔 제가 편집도 하고 편집 연습을 여기서 하고 있어요. 키보드 아주 귀여운 키보드. 제가 제일 중요한 건 저희 장비 낚싯대입니다. 낚싯대 엄청 많죠? 그리고 찌도 어마어마하죠? 찌 또 있는데 저 위로 보면 뒤에도 낚싯대가 있어요. 저 위에도 있고, 저 위에도 낚싯대 있고, 그리고 이거는 저희 떡밥통이에요. 떡밥이 이 안에 조그만해.
자기 밥통 아니야?
어?
자기 밥통이지.
네, 가끔씩 <laughs> 떡밥통.
밥 먹으라. 그걸로 자기를 밥 해줄게. 밥통이라며. 밥통. 자기 밥통.
저는 아주 낚시를 사랑하는 남자예요.
이 뭔 개소리야!
개뿔.
네. 아직은 프로까지는 안 됐는데 그래도 낚시는 아주 열정적으로 다니고 있어요. 제일 사랑하는 장비.
마누라 제일 사랑하는 거 아니야? 왜 장비를 제일 사랑하는 거니? 뻥이구만 다.
그리고 저희 방은
그게 어디 자기 방이야?
<laughs> 아주 간단하지만 여기서 끝.
나중에. 이번에는 여기는 큰 화장실이에요. 거실 화장실. 이렇게 들어가서 변기가 있고 세면대, 세수, 손 씻는 거 칫솔 4개랑 수건, 아래 보이는 건 저건 우리 애들 목욕통이에요. 이건 애들이 목욕할 때 같이 놀 수 있는 거. 샤워기가 두 종류가 있어요. 거울. 이건 우리 집의 둘째 아들 변기예요. <laughs> 이번 방은 원래 큰딸 방이로 이렇게 해놓는데 지금은 큰딸이 안 쓰고 있으니까 그냥 지금 장난감용 아니면 책이랑 이렇게 놓고 있어요.
이 커튼. 자, 귀여운 딸 방이라서 이쁜 공주님 커튼으로 해줬어요. 이 커튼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저희 이렇게 영상 찍을 때마다 이 방에 와서 그냥 찍거든요. 우리 딸 사진이랑 아들 사진, 책, 그리고 여기는 애들 옷이 있답니다. 장난감이 엄청 많죠? 버린 것도 그래요. 이 방도 제가 다 이렇게 손수 리폼해 준 거거든요. 원래는 되게 벽도 누리끼리한 색으로 돼가지고 핑크색으로 제가 이쁘게 이렇게 딸 사진도 걸어놓고 기린도 붙여주고 이렇게 이쁘게 꾸며줬어요. 물론 저는 엄청 힘들었지만 딸은 엄청 기뻐해요. <laughs> 짜잔! 바로 텃밭이에요. 텃밭. 이거는 딸기고, 딸기는 키웠는데 열매가 별로 안 열려가지고 호박인데 호박은 꽃만 피네요. 여기 호박 하나가 자라고 있어요. 보이죠? 그리고 이거는 토마토 열매는 엄청 많이, 많이 달렸고 저희는 많이 뜯어먹고 있어요. 완전 유기농이에요. 이거는 상추. 1,000원에 6포기 샀는데 엄청 많이 뜯어먹고 진짜 남는 장사예요.
저는 가족들만 옆에 있으면, 저는 가족들만 행복하다면, 가족들이 건강만 하다면, 저 이 한 몸 바쳐서라도, 네. 우리 가족 화이팅. 사실 이 집은 어떻게 보면 마누라가 돈 조금 긁어 모아서 산 거지만 저는 이 집 살 용기가 없었어요. 왜냐면 그때 국적도 따기 전이었고, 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 마누라는 그냥 어떻게 한국에서 살려면 자리를 잡아야 되지 않겠나. 그때는 둘째는 임신하지 않았고 첫째만 태어난 상태고 하니까 그때는 마누라 이미 결심한 것 같아요. 한국에서 살려고.
마누라 원래 성격이 그냥 칼이 돼가지고 그냥 단방에 잘랐어요. 그냥 하면 한다 성격이니까 그냥 산다 하니까 그냥 바로 샀어요.
뭐야?
여자가 성격이 저래가지고 야, 어떻게 보면 성격이 거꾸로 됐어요. 저가 성격, 여자 성격이고 마누라가 남자 성격이고 팍팍 잘라요. 그냥 하면 한다. 저 차도 그래. <laughs> 연애 때 그렇게 사지 말랬는데 그냥 아, 안 돼, 사! 그냥 알아 혼자서 알아서 사는 거예요. 뭐 할 말이 없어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남자예요, 남자.
니 지금 뭐 그거 짓고 있는 지금?
예.
<laughs> 처음에는 우리는 이렇게 월세에 살았거든요. 월세에 살면서 거기 여름엔 춥고 겨울에는 덥고 그 다음에
왜 겨울이 왜 더워?
<laughs> 니 말하고
저희들이 이 집을 산 이유는 저희들 원래 월세에 살았어요. 엄청 낡은 건물. 왜냐면 그 낡은 건물이가 집이 쌌어요. 엄청.
그 집이 한 30년 됐지.
30년 넘은 것 같아요.
아마 30년 된 집에.
집이 집주인이 와서 공사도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집이 낡다 보니까 여름이면 완전 더워요. 여름 밖에 온도랑 똑같아요. 겨울이면 완전 추워요. 밖에 몇 도면 안에 몇 도인 것 같아요. 저희들이 오죽했으면 집 안에서 텐트를 치고 살았겠죠.
겨울에 텐트지.
그러니까 그래서 2년 견제던 마누라가 도저히 못 살겠다. 그래, 그럼 이사 가자. 딱 가려고 집 주위 돌아봤어요. 집 주위 돌아보니까 월세가 그때는 어마어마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 집을 사나 집을 사면 처음에 보증금 내는 그 가격이나 전세했던 가격이나 똑같은 거예요. 이래저래 보면 어떻게 보면 집을 사는 게 낫는 거예요. 그래도 저는 고민 많이 됐어요. 근데 마누라가 그냥 칼인 거예요. 근데 마누라가 사자. 이렇게 할 바에 우리 집 사야 된다. 집 돌고 돌고. 그래서 마누라가 이 집 마음에 든다 해가지고 이 집이 또 저희 회사랑 엄청 가까워요. 그러니까 저도 이 집이 마음에 들어요.
처음에 자기 회사랑 가까운 집 찾으라 했잖아.
그렇죠. 저는 약간
어디 가서. 이기적인 남자.
이기적인 것 같은.
이 집 찾을 때도 자기는 일하고 내 혼자 돌았잖아. 집을 찾아놓으면 안 된다. 여기 이게 마음에 안 든다. 전에 저기 괜찮은 집 찾았다면 또 보여주면 이것도 안 된다. 정말 책자를 많이 막았지. 나중에는 짜증나다 못해 그냥. 아니야? 그랬잖아 자기가. 난 정말 자기 내가 마음에 드는 그 한 집을 고르려면 집을 몇 곳 골라야 되는지 모르지. 그래가 탁 찾아놔. 아, 괜찮다 보여주면 안 된다. 이게 뭐가 마음에 안 돼. 저게 마음에.
다 그때 당시 주요 원인은 다 회사가 너무 멀었어요. 출퇴근 너무 힘들 것 같고 집에 딱 회사가 멀면 저는 짜증이 났어요.
지금 구해야 되지.
뭐 구해야 될 게 난 하나도 후회 안 돼. 왜 후회돼? 그리고 저 본 곳은 진짜 하나 마음에 든다고 한 거 본 건 진짜 집이 빌라 있잖아요. 빌라 완전 퉁퉁퉁퉁 완전 콩나물처럼 붙여놓은 데. 그게 마음에 드냐?
아, 이런 거 말하지 마.
야, 너무 이상하고 너무 말하면서 그거 나랑 말 못하게. 그리고 하나는 완전 산꼭대기.
그래서 말하지 마.
그게 뭐 발전 한다는데 지하철 옆이라는데 완전 산꼭대기.
그게 상관없냐?
그 산꼭대기 완전.
웃기고 있네 정말.
길도 아주 안 내고 완전 산꼭대기 완전 그런 집이. 집 가격은 이 집이 지금 한 집보다 더 비싸요. 근데 환경은 그다 그래요.
그게 더 비싸 더 싸지.
거기서는. 말도 안 되는 곳에 딱 말해놓고 저보고 그거 말도 안 되지. 집 사는 게 원래 그때 내키지도 않았고.
그냥 그냥 그야 그 집 작은 거지.
네, 참.
딱 그래서 근데 이거 말해봤자 쓸모없어요. 다 편집할 테니까. <laughs> 그렇고요. 제 집 소개 또 간단하게 이렇게 해드렸고, 소박한 삶이지만 가족이 건강이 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도 우리 한 가족이 다 건강하게 지금 있고 하니까 뭐 이 집도 따뜻해 보이고 그렇습니다. 아, 집 좀 지루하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름 감기 조심하세요. 저도 이틀이나 앓았답니다.
여름에는 너 걸리지 않는다 감기를 네가 여러분 항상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
꼭!